국민의힘은 여전히 내란정당이라는 오명을 벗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내란에 대한 반성은커녕
12.3 불법 계엄이 보수의 가치에 맞는 일입니까? 민주주의 기반을 지키는 일입니까? 아니죠.
헌법 질서를 유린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내란정당, 군사반란정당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분명히 선을 그으며 내란은 안 된다고 했고 잘못을 인정하며 당을 바로잡으려 했습니다.
반드시 저희가 위법 위헌적인 비상계엄을 막아낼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장동혁 대표 체제는 오히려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던 의원들을 배제하려는 듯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 동의하는 것처럼 자꾸 말씀을 하시나요?
조금 전에 전한길 씨를 갖다가 공천 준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게 바로 동조하는 거지요.
과연 이것이 국민 앞에서 반성과 쇄신을 다짐하는 모습일까요? 역사는 정당이 자기 잘못을 덮을 때 더 무거운 심판을 내렸습니다. 국민의힘이 새롭게 태어나려면 사과할 건 사과하고 분명히 잘못을 인정해야 합니다.
제 선거하는 과정에도 보셨던 분은 보셨겠지만 저는 뭐 유세할 때마다 계속 큰절로 사죄도 드리고 계속 했습니다. 한 번도 빠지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내란정당이라는 이름표는 평생 따라다닐 것입니다. 존경하는 박정희 전 대통령의 대단한 업적에도 불구하고 계엄으로 인해 인권이 유린되고 많은 사람이 다치거나 죽었습니다. 이것이 아직도 국민의힘에 따라붙는 꼬리표입니다. 윤석열도 해서는 절대 안 되는 계엄을 통해 국민들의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수백 년이 지나도 국민의힘은 내란을 옹호하는 정당이라는 꼬리표는 후대에도 계속 따라다니며 조롱거리가 될 겁니다. 정치의 시작은 변명이 아니라 책임입니다. 국민의힘이 국민 앞에 떳떳한 정당으로 거듭나려면 지금이라도 진정한 반성과 새로운 출발이 필요합니다.